오늘의 주인공 설록 데이터로 함께 만나보시죠.
뭐, 뭐. 딸바보? 활액이제.
해외 용병 출신.
키워드만 보면 어, 굉장히 호탕한 사람?
네.
일단 군인 출신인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렇죠. 해외 용병, 출신.
용병.
아실 것 같은데, 그죠? 역, 역사 많이 하십니까?
제가 오늘 괜히 나온 건 아니고요.
아,
아, 제가 좀 이 인물과 많이 이제 어떻게 보면 접점이 있다 보니까 어, 이분의 어린 시절 역을 했었습니다.
네. 아, 자, 여러분들 뭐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 눈치채셨을 것 같아요. 예. 자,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해상왕 장보고입니다. 장보고가 난을 일으켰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 어?
우리는 장보고를 약간 영웅으로 알고 있으니까
네,
네.
나는 뭔가 역적이나 실패한 사람한테 붙이는 그런
그렇죠.
네.
단어잖아요.
네.
뭔가 안 어울리는데 장보고와 난 이 조합이.
아, 그렇죠.
네.
예. 장보고가 어떻게 죽었는지 알고 계시는 분. 두 분.
뭐, 뭐 나, 나이 들어서 돌아가시지 않았을까요?
아, 자연사다.
어, 저 호, 호상이었으면 좋겠다.
뭐, 뭐 원래 어디서 사고로 났다는 이런 얘기 못 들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laughs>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아, 전 드라마 보면서도 굉장히 충격적이었기 때문에 그 장면이
네. 아,
사실은 잘 모르고 계세요.
음.
예, 업적만 알고 있지 우리가 그분에 대해서 마지막이 어땠는지, 어, 또 그리고 진짜 디테일하게 어떤 삶을 살았는지 뭐 이런 것들을 잘 모르는데 안정준 교수님께서 장보고의 마지막 순간을 잘 알고 계십니다.
네.
예.
뭐 사료에 의하면은 장보고는 암살됐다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네.
아, 진짜로요?
아, 전투 중에 돌아가신 것도 아니고 암살이요?
네, 그것도 장보고하고 기존에 친분이 있었던 장보고 휘하에 있었던 염장이라고 하는 사람한테 아주 급습이란 말이 어울릴 정도로 갑작스럽게 암살을 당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장보고의 죽음의 배경으로 가장 많이 거론되고 있는 게 바로 장보고의 난이라고 합니다. 이게 관련이 있어요. 장보고의 난에 대해서 썬킴 선생님께서 첫 번째 시선을 준비해 주셨죠?
자, 제가 첫, 준비한 첫 번째 시선은 바로 딴딴따단 딴딴따단 이 사진이에요.
어. 결혼식이에요.
자, 해상왕 장보고가 난을 정말 일으켰다면은 바로 이것 때문에 일으켰습니다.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저기 서 있는 저 여인은 부인이 아니라 장보고의 딸입니다.
아.
바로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딸 때문에 발생을 했다.
딸.
이거죠. 자, 여러분 잘 따라오십시오. 지금부터 어마어마한 사건이 배후에 있습니다. 바로 장보고의 딸에 얽힌 사람이 바로 훗날 신라 제사십오 대 왕 신무왕이 되는 본명은 김우징이라는 사람입니다.
김우징.
장보고가 죽기 구 년 전 바로 이 김우징이 청해진을 찾아온 것부터 문제는 스타트가 됩니다.
네. 아.
아니, 왕이 될 사람이 장보고를 찾아왔다는 건가요?
응, 보통 거꾸로 왕이 될 사람한테 찾아가잖아요.
어, 끝까지 들어보셔야 돼요. 일단 그 정확히 말하면 아직 왕이 되기 전에 이제 김우징이 찾아온 상황이었고, 오히려 당시에 이제 김우징이 암살당할까 봐 서라벌에 있으면은 청해진으로 피난을 온 겁니다. 그렇죠. 당시 이때는 신라가 우리가 알고 있는 삼국시대 신라가 아니라 통일신라 시대 때예요.
네네.
쿠데타가 아홉 번 이상 일어나요. 그러니까 정말로 이른바 개판이 되어버립니다. 특히 왕이 쟁탈정이 아수라장인데 왕이 될 가능성 있는 사람을 모두 내가 먼저 죽이지 않으면 내가 킬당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어. 아.
신라 제사십이 대 왕 흥덕왕이 세상을 떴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후사가 없었어요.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당시 대권주자 기호 일 번이 누구냐면 훗날 이제 신무왕이 되는 김우징, 방금 말씀드렸던 김우징의 아버지 김균정이었어요.
네. 아. 음.
기호 일 번.
네.
그리고 반대파 청코너 기호 이 번은 바로 신라 제삼십팔 대 원성왕의 증손자가 되는 김재룡이었는데요.
어.
어.
네.
자, 이제 두 사람이 이제 권력을 놓고 싸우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둘 중에 한 명이 무조건 되는 거군요.
그렇죠.
네.
문제는 김재룡 측이 기호 이 번이 먼저 한 발 빨리 팍 처리를 했다 이거죠. 죽였습니다. 막다파 권력 다투면은요, 먼저 이기는 사람이 승자예요.
그게 명분이지 뭐.
네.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이제 김재룡이 이제 희강왕이 돼요. 이제 다음 왕이요.
네. 와.
자, 왕이 오른 다음 잘 보십시오. 내가 희강왕이에요.
네.
뭐를 해야 될 것 같아?
희강왕이 됐어.
피해 숙청이죠.
자, 그, 그렇죠.
이제 피해 숙청. 예.
정적을 제거.
그렇죠.
그래서 김균정의 아들, 그러니까 곧 나중에 이제 신무왕이 되는 그 김우징, 김우징을 일단 없애야 했습니다.
아. 아.
어, 그런데 그래가지고 이 상황에서 김우징이 장보고한테 달려갔는데 김우징이 그만큼 장보고를 믿었다는 거겠죠.
네.
그렇죠.
이 년 넘게 김우징을 청해진에 보호를 해줘요. 전 이 년이 굉장히 중요한 횟수라고 봐요.
왕도 갖는 걸 아는데 못 친다.
와, 이 정도면 장,
진짜 멋있다.
와.
장보고가 왕인데 이거.
그니까.
왕 자리에 올라도 이게 언제 또 제이의, 제삼의 쿠데타가 일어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어, 흥덕왕이 죽은 이후에 희강왕이 왕위에 오르게 됐는데 이 희강왕을 세웠던 일파 내에서도 어, 자기들의 그 지분에 대해서 뭔가 불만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같이 희강왕을 세웠던 사람들이 또 서로 싸움을 시작해요.
그 안에서 또.
네. 네.
아우, 머리 아파.
네. 그 과정에서 이 희강왕이 아, 이제 내가 더 이상 버틸 수가 없겠구나, 이 사람들한테 죽겠구나 라고 하는 걸 예감하고 결국 궁중에서 목을 매가지고 자살을 하게 됩니다.
에?
왕이.
야.
장보고가 여기서 일생일대의 결단을 내립니다.
어.
어차피 자기 아빠가 원래 왕이 돼야 되는데 권력 싸움에서 졌잖아요.
네.
여기서 장보고에게 하나 제안을 합니다.
어.
나를 왕으로 만들어 달라.
어.
그러니까 내가 쿠데타를 일으킬 거니까 네가 한번 군사적으로 도와달라.
역모인데?
음.
만약에 내가 권력을 잡는데 장보고 당신이 도와준다면은 당신의 딸과 내 아들을 훗날 결혼시켜주겠다.
네.
야.
우리 사돈 맺자.
와.
그러면 장보고의 딸은 왕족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왕족이 되는 거죠.
장보고도 왕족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참 이게 계획대로 성공이 돼가지고 김우징이 왕이 되고, 그럼 김우징의 아들이 또 왕 위에 오른다면 장보고는 뭐가 되죠?
로얄, 로얄 패밀리 딱 그냥.
왕이 장인.
장인이죠.
장인이네요. 와.
장인어른.
그러면 청해진뿐만 아니라 통일신라 전체를 호령할 수 있는 왕의 장인, 말 그대로 나는 신라의 로얄 패밀리가 되는 엄청난 제안을 받는 거죠.
근데 김제륭이 김균정을 죽인 것처럼 이런 게 아니라 경주까지 서라벌까지 이제 다 가면서 군사들을 다 이렇게 이기고 이기고 그 쿠데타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은 정부군을 이겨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어.
오, 정확한 지적인데 저는 그렇게 봐요. 그 청해진에 해군뿐만 아니라 막강한 육군도 있었던 거로 추정이 돼요.
아.
그래서 그래서 지상전이 가, 그렇죠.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 믿고 김우징은 제안을 한 거죠.
어.
네가 갖고 있는 육상 지상전 할 수 있는 육군을 한번 동원해달라.
야, 그러면 처음에 김우징이 갔던 거는 다, 당장은 살아야겠지만 안에서 지내다 보니까 얘네가 군세가 만만치 않거든, 내가 봐도.
네.
육군도 있고.
어. 그러니까.
야, 이 정도면 얘한테 잘 얘기해가지고 서라벌로 진격할 수 있겠네?
해볼 만한데?
아 근데 내가 장보고였으면은 내가 이런 생각 들 것 같아.
네.
야, 너 이 년 동안 좀 편했니? 많이 편했어? 이제 좀 많이 편한가 보다. 나한테 이런 부탁을 하게.
너 살만한가 보다. 내가 살려주니까.
왜?
어, 어, 그러네. 그럴 수도 있어.
별 생각을 다 하네.
장보고의 개인적인 고뇌도 한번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올인을 했을 것이냐.
장보고의 고뇌. 어.
그 청해진 내려가 있을 때 김우징이 거의 매일 찾아갔을 거라고요.
아.
그러면서 김우징이 얼마나 많은 사탕발림과 위협을 섞어서 하자고 꼬셨겠습니까?
예.
사실은 그렇게 됐을 때는 장보고는 이미 산전수전을 다 겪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기본 베이스가 어쨌든 무장이고 군인이기 때문에 한숨 쉬면서 하, 돌이킬 수 없어.
예.
오케이, 갑시다. 이렇게 했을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봐요.
어.
이해가 되기도 하는 게 벌써 이 년이나 숨겨졌단 말이야.
그렇죠.
이거 자체는 어차피 역모에 걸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죠. 뭐 운명 공동체죠 이제.
이제는 이제는 하나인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장고에 들어갑니다. 어떻게 할까? 그래서 장보고는 당시 김우징의 제안에 이렇게 답을 합니다.
의로움을 보고도 실행하지 않는 자는 용기가 없는 자라 하였습니다. 내 비록 용렬하나 명령대로 따르겠습니다.
와.
오. 정말 그냥 냉철하게 보면은 군사 쿠데타 일으키러 가자잖아요.
이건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 대답을 딱 했을 때 그래. 김우징은 이제 왕이야.
예.
나는 신하고.
예.
결과는 어땠을까요, 성현 씨?
장보고가 파병한 군사가 승리를 합니다.
야!
아.
성공했어.
서라벌로 진격을 해가지고 쿠데타에 성공을 합니다.
와.
그래서 신라 최초의 군사 쿠데타로 승기를 잡은 김우징 왕이 됩니다. 장보고는 됐다. 이제 나는 어, 왕의 사돈이 될 일만 남았다.
그렇죠, 이제 장인어른.
예요.
아니, 김우징이 약속을 어길 사람 같지 않아요.
그렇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살려줬는데.
어?
그런데 갑자기 아, 아, 등이야, 아, 등이야, 어, 등이야.
왜? 등이요?
갑자기 등에 종기가 나기 시작해서 걷잡을 수 없이 종기가 나기 시작해서 육 개월 만에 세상을 뜨고 맙니다.
Oh my God. 그렇게 힘들게 왕 만들어놨더니.
와.
<laughs> 진짜.
그러면은 육 개월 만에 죽었다 그랬잖아요. 그럼 장보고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정말
그러니까 이제 문제지.
네.
다행이에요.
어.
김우징의 아들이 문성왕으로 바로 즉위를 합니다.
아들이 이제.
아, 다행이다. 아들 있었구나.
그죠? 문성왕도 처음에는 약속을 지키려고 해요.
예.
예.
그 장보고도 약속 지키십시오. 뭐 당신 아버지가 당신이랑 내 딸이랑 결혼하기로 약속이 됐습니다.
예.
해요.
예.
근데 당시엔 그 이 귀족 중에 하나였던 김양이 신라 왕실 입장과 신라 귀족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금 장보고의 세력이 파워가 너무 커지는 거예요, 지금요.
예.
그러면 우리 귀족들 찬밥이 되는 것이 아닐까 해가지고 귀족들이 극렬하게 반대를 해가지고 저 국왕 절대로 장보고의 딸과 결혼하시면 안 됩니다.
어.
어.
딱이나 삼국유사 보면 장보고에 대한 기록은 몇 줄밖에 없어요, 이게요.
아.
나머지는 우리 상상력으로 끼워 맞춰야 돼.
예.
뭐 여러 가지 나오는 설 중에 하나는 내 딸이 왕비가 될 뻔했는데 지금 신라 귀족들의 반대로 이게 뭐 다 파토가 났어?
음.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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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가만히 있을 것 같은데?
이왕 어차피 못 먹어도 고다. 한번 뒤집어 엎자 해서 반란이 일으켰다라는 주장이 있죠.
아니 근데 이 정도면 약간 음, 반란을 일으킬 법도 하다.
예. 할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자기 힘으로 왕을 만들어줬는데 어, 약속을 안 지켜?
그러니까. 안 지켜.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성왕이 왕 장인 자리 빼고 내가 다 줄게. 실제로 줘요. 그 신무왕 같은
아, 그래요?
예.
경우에는 그 즉위 즉시 이제 감의 군사라고 정말로 감사함을 느낀다는 그런 그 군사 태, 타이틀을 줘요.
예. 예.
명예직이요. 감투를 하나 더 줍니다. 문성왕이.
예.
진해 장군이라고 말 그대로 바다를 이 점령하고 바다를 통치할 수 있는 장군이라는 진골 예우에 해당하는 관직을
오.
어?
하나 더
오.
진골이면 완전히 저기 뭐야
줍니다.
그러니까.
왕족 아니에요, 왕족. 귀족.
그러니까 아, 귀족이죠, 귀족이요.
어, 귀족, 귀족.
그러니까 그냥 팽당한 건 절대 아니네요.
필요하냐 너? 그러니까 다 줘요, 케인만큼.
그래도 또 한편 장보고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거 매기는 건가 생각할 수도 있죠.
왜요?
에?
장군들 직책 많은데 진해 장군을 새로 만들어서 줘?
아.
아, 원래 있던 직책이 아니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어, 장보고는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은 하나의 도전인 거예요. 신라 귀족 사회에 대한 도전으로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내가 여러 가지 기여한 바가 많은데 내 딸까지 거론됐는데 나를 이렇게 무시해?
아.
거기에 대한 응전이기도 합니다.
아, 너는 그냥 명예, 명예 서울 시민 해줄 테니까.
아, 자존심 많이 상할 것 같은데.
저기 제일 궁금한 거는 그거예요. 장보고가 신라를 상대로 난을 일으킵니다.
네.
반란을 일으켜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나요?
어.
결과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이 없습니다.
없어요? 아니, 그걸 잘 찾아보지 그러셨어요.
기록을 보면은 장보고가 딸을 왕비로 받아주지 않은 것을 원망하여 청해진의 근거지를 두고 반란을 일으켰다라고만 나와 있고 그
어.
네.
다음 기록은 별로 없어요.
이겼다.
네.
이제 장보고가 이제 그 염장에 의해서 암살당했다는 그 시기도 요때쯤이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정황상 봤을 때 실제로 진짜로 난을 일으켰을까?
아니면 일으킬라 그러다가 살해당한 건가?
그래가지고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장보고 세력을 제거하고 암살을 일단 했잖아요. 멀쩡한 사람 죽인 거잖아요, 지금요.
네.
그래서 이 자기 암살했다는 것을 덮기 위해서 명분을 쌓기 위해서 역사에 장보고가 난을 일으켰다고 제가 나쁜 놈이야 라고 손가락질을 한 것이 아닌가.
난을 일으켰다고.
중요한 거는 난을 일으켰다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신라 중앙에서 규정한 거예요. 근데 어떤 행위를 가지고 난을 일으켰다라고 설명했냐라고 하는 거죠. 예를 들면은 어, 장보고한테 명령해서 네가 직접 경주로 출두해라, 혹은 네 군사권을 우리한테 줘라, 음, 내놔라 라고 했을 수 있는데 장보고가 거부했다.
어.
그러면 신라 중앙 조정에서는 그걸 난으로 규정할 수 있는
아니다.
네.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행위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신라 조정에서 장보고가 난을 일으켰다라고 했는지는 지금 현재 기록상으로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신분 상승을 꿈꾸며 딸을 왕실에 시집 보내려던 목표가 무산되자 난을 일으켰다고 전해지는 장보고. 의심스러운 수많은 배경 안엔 과연 진실이 무엇이 있을까요?